A, B에서 떨어진 거리가 R로 일정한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고 이 도형의 이름을 써라. 예. A, B에서 R만큼 떨어진 요 점 P의 자취, 원이죠, 원. 원이 되겠고, 도형의 방정식은 그냥 그대로 자취의 방정식, 물어보는 점을 x, y라고 잡고 관계식 따면 되니까 x 마이너스 a의 제곱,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 다 알고 있는 거죠? 표준형이라고 부르죠. 표준형. 표준형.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a, b가 원점일 때를 기본형, 예, 전개한 거를 일반형 이렇게 부릅니다. 다 아시는 내용일 거고. 자, 이십사 번에 두 점 에이비가 있는데 에이피비가 구십 도를 만족하는 자취의 방정식입니다. 마찬가지로 P를 갖다가 x, y라고 두시면 주어진 조건에서 구십 도니까 수직관계. 그러면 에이피의 기울기니까 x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y 마이너스 와이 원 하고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투분의 y 마이너스 와이 투 한 개 마이너스 일 돼야 되죠. 그럼 밑에 있는 거 곱한 다음에 우변으로 갔다가 이항하시면 일반적으로 책들에 쓰여져 있는 관계식이 하나가 나와요. 어떻게 되냐? x 마이너스 엑스 원, x 마이너스 엑스 투 플러스 y 마이너스 와이 원, y 마이너스 와이 투는 영이라는 등식이 나오고, 우리는 이 등식을 뭐라고 부르냐? 이 등식의 정체가 지금 주어진 상황이 A랑 B라는 좌표가 있을 때 P라는 애가 여기에서 구십 도가 되는 요놈의 자취거든요. 아, 뭐예요? 얘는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죠. 물론 여러분이 일반적인 계산 문제에서는 굳이 지름이 주어져 있을 때 이 식을 잘 안 쓰고, 어, 중심하고 반지름 따다가 많이 하긴 하는데, 상위권 학생들은 얘를 외워서 써먹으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생긴 수식을 봤을 때 이 수식의 의미를 해석할 줄 아셔야 됩니다. 예, 뭐지? 약간 이런 것만 있으면 안 되고, 마치 이런 얘기죠? 우리가 몰라도 되지만 상위권 역시나 아시는 게 뭐예요? 뭐 이분의 x 더하기 삼분의 y는 일이다. 딱 보시면 뭐가 보여야 돼요? 아, x절편 이고 y절편 삼이다. 절편 주어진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아셔야 되듯이, 모른다고 못 푸냐? 그건 아니긴 한데 마찬가지로 식에 대한 해석은 갖고 가셔야 되겠다. 됐고, 이십오 번에 이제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원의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을 써라. 이거 세 가지라고 했는데 세 가지 표현이 좀 애매하고, 자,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으로 x의 제곱의 계수, 이 차항의 계수하고 y의 제곱의 이 차항의 계수 둘이 절대값이 같아야죠. 절대값, 그죠? 절대값만 같으면 되죠. 절대값만 같으면 나눠버리면 되니까. 등, 에, 등식이라. 그 다음에 현식이 뭐예요? 또? 문기 뭐예요?
이렇게 다 까먹었다고? 은하 뭐예요?
음, 음,
아, 그 조건도 있긴 한데 그건 이제 세 번째 정도에 쓰려고 그랬고, 이제 반지름을 구했을 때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이 있을 거고. 당연히 뭐야?
쓰어요.
엑스와이 항이 없어야 되죠. 자, 이십육 번은 좌표축에 접하는 원방, X축에 접하는 원의 반지름하고 같은 거를 써라. 아, 접한다는 거 원래 다 외우시긴 해야 되는데 그림 그리라 그래요. X축에 접하는 거 이런 거거든. 이런 거. 그때 그 반지름하고 같은 걸 써라. 권유현이 뭐예요? 개념 공부도 좀 합시다. 현진이 뭐예요? 하긴 개념 공부라고 하기에는 그냥 한번 배우셔야 더 하시면 뭐예요? 아니, 여기는 방학 때 시험 보면서 다 한 번씩 썼는데 왜 이러지? 뭐예요?
음, 중심이 맞아.
그랬다가 틀리지 않았어? 중심의 y좌표. 외우기가 별로 어렵지 않은데. 왜냐면 x축에 접하면 중심의 y좌표, y축에 접하면 중심의 x좌표인데 이렇게만 썼다가 틀렸잖아. 근데 현식아, 이렇게만 썼다가 틀렸잖아. 뭐 해야 돼? 절대값 하셔야죠. 절대값. 길이니까 다 절대값 하셔야죠. 삼 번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항상 동시에 접하는 원이 항상 원의 중심이 항상 지나는 그 직방 두 개를 써라. 뭐야? 하나도 대답 못한 사람을 계속 물어봐야지 어떻게 해. 뭐야? 권유현이. 이 짜장면. 현이 뭐야?
마이너스.
네, 두 개니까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 자, y는 x는 주로, 주로가 아니죠. y는 x는 동시에 접하는 원이 말 그대로 에, 일, 삼, 사 분면에서 접할 때고, 마이너스 x는 이, 사, 사 분면에서 접할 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실전에 가서는 사 번을 할 줄 아셔야 되는데, 반지름이 r이고 중심이 사, 사 분면 위에 있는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대요. 근데 반지름이 r이래요. 원방 구하래요. 그럼 원방 구하려면은 뭘 알아야 되냐? 중심하고 반지름 알아야 되는데 반지름 알아요. 중심만 알면 되죠.
여기가 다 핑크색이 R, R이니까 좌표로 나타내시면 R, R이죠. 원방 만드시면 되죠. x 마이너스 r제곱, y 플러스 r제곱, r제곱. 그래서 이렇게 만들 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좀 문제를 풀어버릇 하시면 이제 문제풀이에 의한 경험적으로 이제 뭘 하냐, 얘가, 니네가 X축, Y축에 이렇게 동시에 접한다는 문제가 나오잖아. 그럼 이제 이런 걸 좀 이제 공부를 해놓으신 분들은, 아, 문제 만약에 내가 반지름을 모르면 이런 상황은 반지름을 잡죠. 왜? 반지름만 잡으면 그거 가지고 중심이 끝나니까. 그죠? 그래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가 문제가 잘 나올 텐데, 동시에 접한의 특징상 아, 반지름만 알면 중심은 어쨌든 표현이 된다. 물론 이제 몇 사분면에서 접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몇 사분면에 있는지를. 이십칠 번이 그 두 점 에이비가 있는데 떨어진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의 자취입니다. 두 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점의 자취에 대한 물음. 그래서 원의 자취. 앞줄 두 분이 제일 문제네. 다윤이 뭐예요? 자취? 아니, 그건 이름이고, 그건 걔의 이름을 그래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는 거고, 이름이 이제 아폴로니우스의 원인 거고는 이제 그 사람 이름 딴 거고, 아폴로니우스의 원. 아무튼 자취의 방정식을 서술해라. 자취의 방정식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방학 때 한번 썼는데 일부러 서술하라고. 우선은 정, 잠깐만요, 미안. 정말 모르겠으면은 적어도 그냥 자취가 뭐야 라고 물었을 때 원이요. 이것까지는 아셔야 되겠고, 무슨 원이냐? 아, 그 원을 좀 구체적으로 서술하라 그랬죠. 뭐예요?
E E
선분 에이비를
E
요 거리의 비라는 걸로 갖다가 내분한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으로 하는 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잠깐 외분점이 좀 필요해, 얘기를 할 때. 그래서 아, 알았으면 좋겠고, 왜냐면 이게 이제 자박 문제인데 실제로 뭐 이미 그렇게 잡혔나 모르겠지만은 이거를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는 이걸로 원의 방정식을 따는 게 훨씬 편해요. 훨씬. 대신 외분점이 좀 걸리긴 하는데. 예. 이 번은 그 위에 점에서 만들어진 에이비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위의 점과, 아, 위의 점과 요 점 에이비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최대가 되는 건데, 이건 상황 그림을 좀 그려보시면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예를 들어 에이비가 이렇게 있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정한 B를 갖다가 M 대 N이라고 하시면, 그러면은 얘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데가 여기라고 치고요. 여기가 내분.
숫자로 하자. 뭐 엠 대 엔이냐 그냥 이래 쉽게 일 대 이로 할게요. 일 대 이. 일 대 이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이렇게 일 대 이로 내분하는 데가 여기가 이제 하나고, 참고로 이제 외분점을 그러니까 찍을 줄 아셨으면 좋겠는데, 외분은 일 대 이니까 일 대 이 요렇게 가서 여기 찍히는 데가 여기가 이제 외분점이 돼서 얘네들을 지름의 양 끝으로, 여기 둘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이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요 원, 요 원이 지금 일 번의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었던 거고, 그래서 저 점이라는 게 여기 위에 있는 거예요. 점의 자취가, 자취가. 그럼 이 번 물음은 뭐냐? 그 점과 여기 위에 돌아다니는 요 점과 A, B하고의 삼각형의 요 넓이가 최대가 되는 조건은 뭐냐? 이거죠. 최대가 되는 조건은 뭐냐? 이제 그림 그려보시면 중심이 한 대략 이쯤에 있을 거 아닙니까? 삼각형의 넓이인데 삼각형이 지금 보다시피 밑변이 고정된 거니까 높이가 최대가 되려면 높이가 여기 가면 돼요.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조건은 높이가 뭐가 되면 돼요? 높이가 반지름이 되도록 하면 그때가 최대인 거예요. 이거는 답만 외우시는 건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외워질 정도의 공부는 하셔야 되겠고. 네, 삼 번에 있는 물음은 이번에는 그 위의 점을 P라고 할 때, 여기 돌아다닌 애를 P라고 할 때 각 피에이비인데, 예, 이거는 지금 약간 B를 정해준 게 아니어가지고 내가 지금 일 대 이로 했으니까 피비에이로 바꾸셔야 돼요. 여기서는. 여기선 만약에 일 대 이로 이 앞에 게 작으면, 왜냐면 여기 이제 피에이비냐 피비에이냐는 거는 에이비가 이렇게 있을 때 내분 외분이 이렇게 찍히면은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음, 피에이비 최대되는 건 이 그림으로 원래 물어보려고 했던 건데, 아무튼 내가 지금 예시를 그냥 일 대 이로 잡았으니까 위에 그림으로 볼 거면 아무튼 피비에이. 중요한 거는 그냥 에이비냐 비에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원 위의 점하고 고정돼 있는 두 점하고 이루는 각이 최대가 되는 조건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말한 대로 그대로 쓰면 니네가 더 어려워할까봐 일부러 저렇게 쓴 겁니다. 예. 그냥 위의 점을 P라고 할 때 주어진 두 정점과 P가 이루는 각이 최대가 되는 조건, 이렇게 얘기하면 더 어려워할까봐 일부러 기호로 쓴 거라고. 문제도 주로 저렇게 나오니까. 그럼 여기서 피비에이가 최대가 될 때는 언제냐? 그림을 찾아보시게 되면은 언제가 돼요? 돌다가 여기 밖에 튀어나간 애가 하나 있거든요. 점 두 개 중에 원 밖에. 거기에서 이렇게 접할 때, 여기 접할 때 P가 와야 요 각도가 최대가 되겠죠.
그죠? P가 여기에서부터 조금만 움직여도 각이 분명히 작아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옆으로. 기하학적으로 보시면. 그래서 최대가 되는 조건은 아, 접할 때. 그냥 단순하게 정답만 얘기하면은 접할 때고요. 정답만 얘기하시면 그냥 결과만 얘기하면 접할 때고, 아, 요런 상황이다. 그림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주로 구하라는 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최대가 될 때 삼각형 피에이비를 구하라고 해. 그럼 얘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분의 일에 에이비에다가 곱하기 높이 H인데 최대가 될 때 반지름이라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주로 삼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최대가 될 때 뭘 구하라 그러냐면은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그래. 비피의 길이. 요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그래. 주로 물어보는 게. 그래서 방학 때 한번 봤죠. 얘를 구하라고 한다고요. 얘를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얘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 뒤에 가면은 공식이 있어요. 접선의 공식이 또. 접선의 공식이 있으니까 이거는 접선의 길이 구하는 거에 공식을 쓰든가 아니면은 피타를 쓰셔야 되겠습니다. 피타를. 공식은 알아요? 접선의 길이 구하는 공식. 아니 이 사람들은 뭐 배영에 접선의 길이 구하는 공식. 수학이 여러분이 외울 게 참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많지도 않습니다. 지은이 접선의 길이 구하는 공식. 뭔가 아는 것 같은데 왜 대답을 안 해? 뭔가 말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은하 알아요? 밖에 점을 갖다가 이 점을 원방에다가 대입하고 루트 씌우시면 되죠. 뒤에 가면 나올 거고. 음. 자, 이십팔 번은 앞에서부터 쭉 짬뽕 돼 있는 건데, 뭐 지금 일 번은 직선 내용입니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방 구하래요. 어떻게 구하냐? 직선 하나 쓰고 한쪽에다가 K배 구하고, 아, K배 달고 는영 붙이시면 돼요. 대신 요렇게 썼을 때 대신 얘는 단 누구를 못 만든다? 누구는 제외다? 요 K배가 달린 애는 제외한다. 요런 얘기 했죠 앞에서. 자, 원 얘기인데, 자, 원은 원, 원. 교점을 지나는 직방을 구하라고도 하고요. 물음을 잘 봐야죠. 원을 구하라고도 해요. 교점을 지나는 직방을 구하라고 하면은 얘네 둘을 갖다 그냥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냥 빼버리시면 되죠. 그냥 빼버리시면은 이 차가 소거되면서 직선, 에, 직선이 남고 그 직방이 나옵니다. 그림으로 그리면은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얘와 얘의 교점을 지난 요 직선이죠. 둘이 빼버리시면 돼요. 어디서 빼야 돼요? 아무 데서나 빼도 되죠. 우변 는영이니까.
그럼 반대로 이제 삼 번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라는 거는 이런 애들인데, 요런 애는 어떻게 하냐? 얘 직선하고 같은 논리죠. 하나 원방 쓰고 한쪽에다가 K배 달고 하나 원방 쓰시면 되는데, 그럼 똑같은 패턴대로 가면은 단 누구는 제외하냐? K가 달린 원은 못 만들어요. 똑같죠? 근데 얘가 하나가 더 추가되죠. 여기가 이제 원이 되려면은 위에 이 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단 얘는 못 만든다. 그리고 K도 누가 되면 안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면 안 돼요. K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둘이 뺀 거거든요. 그럼 그건 원이 아니고 직선이 됩니다. 니네가 실제로 계산 문제 풀 때 이런 걸 고려해야 되겠냐? 안 해요. 지금 써주는 문제들에서 여러분이 고려 주의하셔야 되는 건 뭐야 결국은? 이게 에, 계산 문제나 그런 문제풀이 말고 그 문장제, 어떤 이제 명제스러운 문제들을 봤을 때 그런 거에서 잘 알아두셔야 되겠죠. 그죠? 예를 들어 이런 애들 있다고요. 이렇게 나오면은 원방식인데 다음 중에서 이제 옳은 걸 골라라. 썼어요? 썼어요. 이들에 써놓고 이거는 얘와 얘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다. 원을 나타낸다. 틀린 말이잖아요. K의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조건이 없다고. 알겠어요? 그런 거에서 써먹어 주의하셔야 된다 이거고. 사 번은 뭡니까? 사 번은 이 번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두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 우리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아까 그림에서 요 빨간 애였는데 얘 이름이 공통현의 방정식이죠. 그래서 사 번하고 이 번하고 똑같은 얘기야. 근데 내가 이제 말을 바꿔낸 것 뿐이죠. 요 직선의 이름을 우리가 주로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 부르죠. 됐습니다. 여기까지 우선 하죠. 왜냐면 계속 하다 보면은 뒤에 또 문제풀이는 하나도 못해서 여러분들이 배운 데까지 최대한 좀 문제를 좀 풀어보죠. 자, 교재 시작인데 원의 방정식입니다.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운 애랑 간단하게 비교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배운 직선의 방정식은 뭐 끝났는데 어쨌든 저쨌든 간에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여러분이 기울기하고 점이 중요하다 그랬어요. 물론 그때 기울기가 없는 애가 하나 있다 대신 세로선 그것만 좀 주의하라고 했고, 어쨌든 저쨌든 직방은 기점. 자, 그러면 어쨌든 저쨌든 원방은 원의 중심하고 반지름 두 개만 항상 알면은 해결이 된다. 아, 이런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뭐가 중요한지를 알아야 되겠죠. 나머지는 다 써있으니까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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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뭐 일반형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는 다 방학 때 한 번씩은 봤을 텐데 이거는 단순 계산이니까 내가 보여준 대로 하려면 하시고 나는 싫다 그럼 알아서 하시고, 이거 참고입니다. 뭐 방학 때 들어본 사람도 있지만 몰라도 되고, 반지름으로 바꿨을 때 그 반지름 쪽이 영보다 커야지 원이에요.
영보다 커야지 원이고, 아, 영이 돼도 원이 아니고 영보다 작아도 당연히 원이 아니야. 근데 그 영일 때를 갖다가 우리가 점이거든요. 그런 걸 뭐 점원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영보다 작을 땐 원이 안 만들어지거든요. 그런 거를 허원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아니야, 원이. 알겠죠? 원이 아닌 거야. 괜히 이런 말 보고 아, 원 중에 하나인가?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실제로 원이 되는 걸 실원이라고 한다. 뭐 약간 실근, 허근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참고로 읽고 넘어가시고. 아, 지름의 양끝점식 아까 봤습니다. 왜 되는지. 그래서 이런 문제인데 문제풀이는 좀 빨리 갈 거예요. 일 번 니네가 하시고 이 번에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방을 세우래. 그럼 만약에 이제 내가 앞에 걸 좀 했다. 그래서 마치 그냥 외워 기억에 나니까 한번 어, 배운 걸 써먹어보겠다면은 x 마이너스 x좌표 하나 곱하기 x 마이너스 x좌표 더하기 y 마이너스 y좌표 하나 y 마이너스 y좌표 하나 능력 이렇게 돼도 된다 이거고, 하지만 실제로 계산할 때 이럴 일은 거의 없을 거고, 어쨌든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니까 중심 반지름만 구하시는데 중심은 재랑제 중점 따시면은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 반지름 계산할 때 간혹 가다가 이런 거 암산 실수나 이런 분들이 있어서 권장하는 게 그냥 반지름 구하실 때 이분의 에이비예요. 이분의 루트 뺀 거 제곱 육십육에 삼십육, 뺀 거 제곱 육십육에 삼십육, 요 정도는 그냥 계속 써서 계산하는 걸 권장을 합니다. 괜히 어설프게 암산하시다가 틀리느니 여기서부터 다 써놓고 푸시는 거를 반지름은 요 얘기만 하려고 그랬고 별거 없고요. 단순 계산이고. 이 번에 뭐 중심이 X축 위에 있다. 어, 딱 보시면은 중심, 아, 중심이 X축 위에 있다? 접하는 게 아니고 A, 영 두 점을 지난다. 여기서까지 거리 같다. 여기서까지 거리랑 거리랑 같다. 아, 점과 점 사이 거리 문제로 바뀌죠. 아, 일반형이 나오게 되면은 표준형으로 많이 바꾸셔야 되겠고, 뭐 결론적으로 표준형으로 바꾸는 이유는 중심하고 반지름을 따기 위해서인데, 뭐 이거는 계산을 많이 해보시면 할수록 빨라지긴 하죠. 자, x제곱 육 엑스 있으니까 x 플러스 삼 제곱 완전 제곱 만들고, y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와이 있으니까 y 마이너스 k의 제곱 만들고, 있던 상수항 제끼시면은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 플러스 칠이고, 새로 생긴 상수항 더해주시면은 삼, 삼, 구 케이 제곱. 나는 그냥 이렇게 한다는 걸 보여드린 것 뿐이고, 단순 계산이니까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상관없어요. 실수만 안 하시면. 얘니까 얘가 원이 되려면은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되죠. 그죠? 이 차 부등식 푸시면 되고.
원의 판별식 이딴 거 외우는 거 아닙니다. 뭐 칠십이 번 같은 거 원이 직선이 원의 넓이 이등분 하려면 당연히 중심 지나야 되겠죠. 많이 해보면 이런 거 금방 암산도 돼. 그죠? 직선 중심인데 중심 뭐야? A, A야. 그죠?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여러분이 그냥 원의 일반형에다가 이렇게 대입해서 푸시든가, 아니면은 평면좌표에서 배운 것처럼 원의 중심을 갖다가 A, B라고 해서 거리 같다 거리 같다 거리 같다 외신처럼 구하시든가, 아니면 직방에서 배운 것처럼 얘네 두 점의 수직이등분선, 두 점의 수직이등분선 구해서 교점으로 구하시든가. 여기는 당연히 출제 의도는 이쪽이긴 한데 그래서 별로 영향가는 없다. 단순 계산에 가깝다. 보시면 되겠고요. 예. 좌표축에 접하는 원. 개념 배운 거는 좀 모르시는 분들은 개념을 잡고 쓰고 읽고 하셔야죠. 내가 지금 여러분 시험 볼 때 개념 문제는 이 반은 딱히 안 내고 있는데 개념 정리를 하면서 들어가니까 개념 모음에다가. 근데 그거를 수업 시간에 자꾸 물어봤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문제 풀 때 애로사항이 좀 있죠. 그죠? 예, 이건도 아까도 한 얘기. 예. 아까도 봤다시피 선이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이렇게 특징 알아두셔야 되겠죠. 아폴로니우스, 아폴로니우스, 우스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laughs> 자, 예. 그 사람 거, 어, 한 얘기고요. 파생되는 물음이 아까 그 개념 정리해서 정리한 것만큼 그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폴로니우스의 원을 만약에 이 내분점, 외분점으로 안 하실 거면은 그냥 자방으로 푸셔야 돼요. 자방. 그냥 자방으로 푸는데 솔직히 이런 건 안 어려워요. 이 대 일 이런 거는. 점도 이뻐요. 영 있으니까. 근데 여기 점이 영이 없어요. 막 일 콤마 사, 뭐 사 콤마 오 이렇게 나오고, 여기 B 자체도 이 대 일이 아니고 이 대 삼 이런 식으로 가시면은 계산이 좀 복잡해지니까 애들이 좀 잘 실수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잡해질수록 아폴로니우스 원으로 푸는 게 훨씬 편합니다. 내분으로 푸시는 게. 이건 아마 시험에 나올 거예요, 여러분. 아폴로니우스 원 문제 하나 분명히 나올 겁니다, 여러분 시험에는. 어쨌든. 그러니까 아폴로니우스로 풀라는 건 아닐 거고 교과에 맞춰서 그냥 자방으로 풀라는 건데, 서술형 아니면은 어쨌든 후딱 빨리 푸셔야 되니까. 에, 뒤에 익힘 일 번에 얘는 지금 뭐 사 콤마 영에서 x축에 접한다. x축에 접한다. 에, 중심의 좌표가, 아, 저 반지름의 길이가 중심의 좌표의 그 y, 중심의 y 좌표의 절대값과 같다, 이런 생각인데, 그림을 그려보시면 사 콤마 영에서 x축에 접한다니까 이렇게 접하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접하는 걸 거 아니에요. 그럼 이로부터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아, x좌표가 사네요. 중심의 x좌표는 어쨌든 저쨌든 사네요. 사. 그래서 중심의 x좌표를 사라고 하고 Y좌표는 몰라요. Y좌표 모르니까 그냥 B라고 하시고, 그러면은 얘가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뭐랑 같다? 반지름의 제곱과 같다. 근데 반지름의 제곱은 어차피 y좌표 절대값의 제곱이니까 그냥 b제곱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는 거라, 하나에 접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일반적으로 x축이나 y축에 접하는 문제보다는 동시 접하는 게 잘 나오고, 여러분 교과서 여기까지 진도 나간 학교들도 있죠. 원방 들어간 학교 있죠. 여기도 없어요? 딴 방 있던데. 원방 들어간 학교들 있을 텐데 교과서에 이 문제 있고요. 여러분이 이런 문제가 그림이 안 나와요. 그림이. 그림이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일 콤마 일을 지나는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 몇 사분면에서 접하는지부터 판단하셔야 돼요. 일 콤마 이가 여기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 지나면서 동시 접하려면 무조건 일 사분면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쨌든 구하라는 게 원방 구하라는 게 메인이니까, 아, 얘는 반지름을 r이라고 잡는 순간 중심의 좌표가 r, r이 된다. 그래서 원방이 x-r의 제곱, y-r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콤마 일 대입하시면 당연히 r값이 두 개 나옵니다. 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두 개 있다는 거거든. 요 점을 지나는 애가. 그래서 그때 주로 물어보는 게 원방 물어보지는 않고, 그래도 되지만 주로 두 원이 있는데 그 두 원의 뭐 중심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든가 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죠. 이렇게 반지름, 아니, 넓이의 합을 물어보든가. 이게 뭐냐면 얘는 지금 구해보시면은 인수분해 돼요. R이. 근데 여기다가 갖다 대입했더니 인수분해 안 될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인수분해 안 되면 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문제는 정말 뭐 최악의, 최후의 방법으로는 근의 공식도 있지만 대부분 물어보는 게 이런 거 구하라고 하든가 거리 구하라고 하든가 그러시면은 근과계수, 곱셈 공식, 변형식 이런 걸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인수분해 안 된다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당연히 여기 있는 분들은. 아, 요런 게 백팔십일 번 같은 게 여러분이 빨리 푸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문제냐면 경험이 있으면은 중심이 여기 위에 있어요. 일 사분면에 있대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대요. 자, X축, 아, 중심이 일 사분면 아니구나, 미안. 중심이 요거의 제일 사분면 위에 있다. 맞는 말이구나. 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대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건 중심이 Y는 X 아니면 Y는 마이너스 X랑 X 위에 있어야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중심이 이미 여기 위에 있다며. 그러면 두 직선을 연립을 해보시면 교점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일 사분면에 있는 애 찾으면 되는 거죠. 뒤에 보면 특강이 좀 있습니다. 유형에 대한 조금 까다로운 특강이.
아폴로니우스의 원입니다. 아까 이제 개념 정리에서 했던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각의 최대가 될 때의 접선의 길이, 대표적인 문제 유형 이게 되겠고, 요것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아, 자박 말고 그 아폴로니우스의 원으로 구할 건데, 그럼 여러분이 이제 문제는 A, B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거는 그냥 구하시면 되는데, A, B를 삼 대 이로 외분하는 거는 이제 외분점식을 다시 한번 좀 보시긴 해야 돼요. 근데 오히려 이제 내분점이랑 똑같죠. 내분점이 삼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이고 삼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이에다가 좌표 쓰는 거라면 외분점은 요 더하기만 빼기로 바뀌시면 되죠. 삼 빼기 이, 삼 빼기 이, 삼 빼기 이, 삼 빼기 이 요렇게 가지고 좌표 쓰는 거 똑같아요. 크로스로. 삼에다가 B좌표 쓰셔야 되니까 B좌표, B좌표, A좌표, A좌표 하시면은 요 두 점이 지름의 양끝이다. 그래서 요게 훨씬 편하긴 한데, 대신 이거는 약간 계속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게 가르치면서도 조금 애매할 수 있는 게 이 외분점이 교과가 아니니까, 네, 요거 때문에 좀 애매한 건데, 아무튼 배워서 써먹으실 분들은 써먹어라. 여기까지죠? 예. 특강은 몇 문제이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 더럽게 많네? 자, 아홉 개. 몇 개요? 아홉 개.